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는 장차 세워질 다윗 왕국의 씨앗이 되는 이 아둘람 공동체의 탄생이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아둘람 공동체가 어떤 배경 아래에서 탄생했는지를 살펴보고요. 또 이 아둘람 공동체의 탄생을 위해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준비시켜주셨는지 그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마쳐질 때쯤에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슴 속에 우리가 정말로 더욱 좋은 이 공동체가 되어서 또 다른 건강한 공동체가 탄생되는데 쓰임받고 싶다라는 그런 갈망이 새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일 절 말씀을 보시면요. 어, 다윗이 어떤 한 장소를 떠나서 아둘람굴로 도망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우리 파란색 글씨로 된 부분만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굴로 도망하매. 어, 도대체 앞에 어떤 일들이 있었기에 이 사울 왕의 사위이자 이 이스라엘 민족의 영웅인 이 다윗이 아둘람 굴까지 도망을 하게 된 것이었을까요? 블레셋과의 전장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이 사울 왕과 다윗을 맞이하면서 이스라엘 여인들이 부른 그 노래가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이때부터 사울은 다윗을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어, 여기서 주목했다라는 것은 세심하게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요, 시기심과 질투심에 사로잡혀서 다윗을 주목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죽일 기회를 찾고 있었던 것이었죠. 그런 와중에 요나단이 자신의 아버지 사울이 이 다윗을 계속해서 죽이려고 한다라는 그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그 사실을 알렸고 다윗으로 하여금 도망갈 수 있도록 신호를 주죠. 그렇게 요나단과 눈물의 이별을 하게 된 다윗은 도망자 신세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도망자 신세가 된 다윗은 먼저, 가장 먼저 놉이라는 곳으로 피신을 떠납니다. 이곳으로 가장 먼저 피신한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다윗이 누구를 쓰러뜨렸죠? 골리앗을 쓰러뜨렸잖아요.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음에 획득한 이 골리앗의 칼을 다윗이 이곳에 봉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평소에도 다, 다윗이 자주 방문했던 장소였죠. 그러니까 매우 익숙한 장소였습니다. 여기에서 제사장 아히멜렉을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다윗은 자신이 도망쳐왔다라는 이 사실을 숨긴 채 그저 사울왕의 비밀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제사장 아히멜렉에게서 떡과 그 골리앗의 칼을 받아가지고 이 놉 땅을 떠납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놉의 그 성전을, 어, 성소, 하나님을 제사하는 그곳에 방문했을 때 사울의 목자장인 도엑이라는 사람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놉에서 있었던 그 모든 일들을 이제 사울 왕에게 보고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사울은 아, 이 아히멜렉이 다윗과 내통을 하고 있고 나보다 다윗을 지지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팔십오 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멘. 사울은 다윗을 숨겨주고 도와주었다라는 그 명목 아래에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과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아이들까지, 그리고 그곳에 있었던 소와 나귀, 양 모두를 칼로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땅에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다 죽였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사울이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간접적으로 이렇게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내가 제사장도 죽였는데 너희라고 못 죽일까봐 앞으로 다윗을 도와주는 이가 있다면 이렇게 죽음을 면하지 못할 거야 라고 간접적으로 경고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다윗을 도와주겠습니까? 아무도 다윗에게 가까이 다가오지 않는 거죠. 그러니 다윗이 숨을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땅에서 다윗은 어디를 가도 환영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은 어떻게 하냐면요, 블레셋으로 도망을 갑니다. 우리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그렇게 다윗은 자신의 생명을 노리는 사울의 위협을 피해서 이 블레셋 성읍 가드로 도망을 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이 사울의 추격을 벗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어, 가드왕 아기스는 처음에는 이 다윗을 환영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울과 다윗은 지금 서로 적대 관계잖아요. 적이죠. 그러니까 적의 적은 누구죠? 친구잖아요. 적의 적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아기스가 생각하기에 이 다윗은 이제 내 편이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신하들은 이런 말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반대를 합니다. 왕이시여, 지금 이자가 우리 영웅 골리앗을 죽인 것을 잊으셨습니까? 그리고 다윗이 이제 아기스 왕과 그 신하들의 갈등을 보면서 아, 내가 여기 있다가는 여기서도 죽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대문짝에 끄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림으로 미친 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아기스가 이 미친 척을 하는 다윗을 보고 신하들에게 왜 이 미친 녀석을 왜 데리고 왔냐고 다그치죠. 그리고 쫓아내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렇게 쫓겨나온 식으로 간신히 블레셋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어, 다윗이 이 아둘람 굴에 이르기 전에 도피했던 이 장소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먼저는 놉, 놉 땅, 그리고 블레셋 땅. 이 장소들을 생각해 보면요, 지금까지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장소들이었습니다. 즉 사람들의 도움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던 곳이었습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면 다윗은 아, 광야로까지 도망갈 생각은 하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광야는 적군인 블레셋보다도 더 살 수 없는 곳이라고 다윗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광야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것들을 조달받을 수가 없는 곳이 바로 광야죠. 그래서 그 누구도 살고 싶어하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살 수 없는 곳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방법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 사울왕의 살해 위협을 피하기 위해서 이제는 저 아둘람 굴이라도 가야겠다. 광야에 있는 수많은 굴들 중에 저 굴을 한, 한 곳을 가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 이 상황에까지 몰아쳐진 이 다윗은 어땠겠습니까? 당연히 외로웠겠죠. 너무나 비참하고 처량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여기에서는 정말 하나님밖에 붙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상황을 잘 보여주는 시편이 있는데요. 바로 시편 백사십이 편입니다. 우리 백사십이 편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제목부터 읽겠습니다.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지은 마스길 곧 기도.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아멘. 여러분, 정말 이 가슴 아프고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 다윗의 외로움이 느껴지십니까? 이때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과 핍박하는 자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를 돌아보거나 관심을 주는 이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이들로부터 버림을 받고 저항할 힘마저 완전히 소진되어 버리고 만 그때 다윗은 마지막 남은 힘을 짜내어서 하나님을 붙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아멘. 여러분, 다윗은 지금 자신의 진정한 피난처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고요. 그리고 너무나 비참한 상태에 빠져있는 나를 건져달라고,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렇게 기도하는 그 곳에서 하나님은 이 다윗을 만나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혹시 나의 삶이 이 다윗과 같이 원통함을, 원통함을 느끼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봐주는 이가 하나도 없다라고 느껴지는 분이 계십니까? 바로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나를 항상 기억하여 주시는 분, 나의 진정한 피난처는 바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께 다윗처럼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그런데요, 어, 다윗이 정말 비참하고 처량한 신세였습니다. 그 정말 외로운 신세였죠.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은 그를 만나주셨습니다. 다윗의 외로움이 해결이 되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윗은요, 인간이었습니다. 인간은요, 같은 인간의 위로와 격려와 지지와 동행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매우 잘 알고 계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어, 새로운 왕국의 씨앗이 될 사람들을 붙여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다시 한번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어, 하반절 말씀, 우리 파란색으로 된 부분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먼저 이 사람들은 가족들이었습니다. 다윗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안의 식구들이 다윗을 찾아온 것이죠. 이것은 일차적으로 이 다윗의 가문이 사울 왕을 대적하는 역적으로 몰렸기 때문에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피난 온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가족들은 다윗이 품어야 하고 보살펴야 하는 대상이지 이 다윗의 동지가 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진정한 동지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시는데요. 우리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진정한 동지가 될 사람으로서 세 부류의 사람을 보내주시죠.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입니다. 여기서 환난당한 사람들은 정치적인 억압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빚을, 빚진 자들은 경제적으로 파산한 사람들을 의미하고요. 원통한 자들은 법적으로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두가 이 사울의 통치하에서 너무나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들을 받으면서 살았던 사람들이죠. 여러분, 이 사람들이 왜 다윗을 찾아왔을까요? 이제는 우리는 이 사울을 더 이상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지 못하겠다. 그러니 나는 다윗이 진정한 왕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살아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이제는 다윗과 함께 아무리 수많은 고통을 겪더라도 그를 도와서 새로운 나라를 탄생하는데 내가 이바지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 아둘람굴에서 이 다윗의 공동체가 탄생되는 장면입니다. 이들은 장차 이루어질 다윗 왕국의 씨앗이 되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공동체의 탄생을 보면서 어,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교훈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공동체란 내가 들어가도 좋고 안 들어가도 좋은 그런 선택사항이 아니라요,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바로 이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다윗과 같은 위대한 사람도 혼자서 믿음의 길을, 사명의 길을 혼자서는 갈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와의 동행이 필요한 것이죠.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 공동체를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동일하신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이 영광교회 공동체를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연히 모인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쩌다가 이 교회 공동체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섭리에 의해서 우리를 여기에 보내셔서 지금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이 공동체 속에는 어, 서로 사랑하나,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가 이 공동체 속으로 들어가면요, 물론 공동체 안에서 상처를 주고받는 일도 일어나겠죠. 하지만 상처를 주고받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짜 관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가면을 쓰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처를 주고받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공동체 속에서 우리가 헌신할 때 그 속에는 그 관계를 통해서 우리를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도우시고 나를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숨겨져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 사람들은 어, 사울이 싫어서 반대로 다윗이 좋아서 이 아둘람 굴로 찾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상처받, 상처를 많이 받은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했을까요? 아니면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했을까요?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했겠죠. 이들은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들이었습니다. 주변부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니 마음속에 아직 해결되지 않은 그 응어리와 상처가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상처가 많으면 그 상처에서 뭐가 나오죠? 나 자신도 힘들게 하지만 옆에 있는 사람도 힘들게 하는 그런 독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처가 많은 사람들의 특징은요, 이타적이지 않죠. 자기중심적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받은 피해, 내가 받을 수 있는 피해에 갇혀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는 공동체에 이것이 유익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 보다 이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느냐, 이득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 그것이 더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이처럼 자기 자신의 고통과 문제에 매몰되어 있기 때문에요, 아둘람 굴로 모여든 이 사람들은 이기적인 성향을 보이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기적인 성향의 사람들은 늘 서로 부딪힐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조정하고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서 이 사람들을 성숙한 사람들로 만들어서 새롭게 세워질 이 왕국의 씨앗이 되도록 만들어 갈 수 있었던 것일까요? 여러분, 환난당한 사람들, 빚진 사람들, 원통한 사람들을 데리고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다윗도 정말 어려웠을 거예요. 그 사람들은 전부 다 상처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지금 도망 다녀야 했던 다윗도 힘들어 죽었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리더십 아래에 있는 이 사람들이 자신을 진심으로 따르게 하고요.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왕국을 위해서는 영적으로 성숙하도록 도와주는 일이 반드시 필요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들을 다윗의 입장에서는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다윗은 이 사람들에게 영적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었을까라는 그런 질문을 저는 던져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성경을 쭉 다시 이 사무엘상 일 장부터 쭉 읽어가면서요. 아, 이때 다윗이 이 영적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었겠구나라고 생각하는 장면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사무엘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아멘. 여러분, 이 파란색 글씨를 잘 보세요. 사울이 자기의 행한 일을 다 전했대요. 그러니까 일러 바친 거죠, 사무엘 선지자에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윗이 이 라마 나욧에서 사무엘을 만나서 함께 있었던 그 시간이 너무나 중요한 준비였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무엘과 만났던 시간이 다윗에게 이 원통한 자들, 마음에 빚진 자들, 환난당한 자들을 품어낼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배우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사무엘이 살고 있는 라마라는 곳에 가서 사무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 그동안 사울이 자신에게 행한 모든 일을 다 전하는 거죠. 사무엘 선지자님, 제가 사울왕에게 도대체 뭘 잘못했기에 저는 이런 도망자의 신세로 살아가야 하는지 저는 이해를 하지 못하겠습니다. 너무나 원망스럽습니다. 저는 그저 하나님이 함께해 주심으로써 그저 이스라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왕께서 이스라엘 여인들의 노랫소리를 듣고서 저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저를 죽이기 위해서 창을 두 번이나 던지다니요. 또 결혼에 빙자하여 저를 은밀하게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나아가 요나단과 그 모든 신하들에게 공개적으로 저를 죽이려고까지 명령까지 했습니다. 저는 정말로 사울왕의 왕권을 탐한 적도 없고 그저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한 것뿐인데 왜 제가 이렇게 목숨의 위협을 느끼며 이렇게 도망을 다녀야 하는지 너무나 원망스럽고 이제는 정말 지쳤습니다. 아마 이런 이야기들을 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이런 다윗의 말을 들은 사무엘 선지자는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이 사무엘 선지자가 어, 아비의 마음으로 이 다윗의 말을 들어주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마음에 대해서 깊이 공감해주고요. 함께 눈물을 흘리며 안아주고, 야, 너 정말 고생했겠다. 어떻게 이렇게 살아왔니? 하며 다독여 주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다윗에게는 정말 최고의 어른을 만난 거죠. 다윗은 믿음이 훌륭한 사람이었지만 사무엘은 지혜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다윗을 위로해 준 다음에 아마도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 같습니다. 다윗, 네가 수많은 그 죽음의 위협을 느꼈지만 봐라, 그 모든 위협을 넘어서서 지금 너는 살아있잖니. 하나님께서 너에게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신 것 같구나. 그러니 사울과 맞서 싸우려고 하지 말고 사울을 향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사울을 심판하실 때까지는 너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려야 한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은요, 그 사무엘의 말을 듣고 사울을 향해서 개인적인 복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이 광야의 모든 굴들을 샅샅이 뒤지고 있을 때 이 다윗이 숨어 있었던 그 굴에 들어와서 용변을 보려고 할 때 그의 겉옷자락을 살짝 벤 것만으로도 다윗은 마음에 찔려 했습니다. 또한 사무엘은 지금까지 목회를 통해서 경험했던 이 인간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으로 인해서 다윗은 이 아둘람 굴에 모여든 사람들을 품어내고 그들을 용납하고 이해하며 영적인 리더십을 발휘하게 된 그런 배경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요, 다윗이 이 라마나욧에 피해 있었던 시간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었구나. 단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숨어 있었던 시간만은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것을 생각, 이것을 생각하고 묵상하다가 어, 성도님들과의 대화 중에서 들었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어느 한 권사님으로부터 들은 말씀인데요. 아, 정말로 우리 부목사님들 우리 교회에서 잘 훈련받아서 정말 좋은 교회로 청빙받아서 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늘 인사할 때마다 목사님, 사모님, 또 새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르신들의 말을 듣는데요. 정말 이 어르신들의 이 큰 사랑에 몸둘 바 모를 정도입니다.
그리고 또 담임 목사님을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제 인생, 제 목회 인생에 이렇게 인격적인 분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제가 분명 실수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어, 왜 아무런 말씀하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을 하, 들기도 하는데요. 어, 아마도 인간은 실수하기 마련이고 또 그 실수를 통해서 성장해 간다라는 그 사실을 목사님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시고 또 사랑으로 기다려주시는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도망쳐온 다윗에게 지금까지 해온 이 목회를 통해서 경험했던 일들을 다윗에게 다 가르쳐 주었던 것처럼요, 어, 목사님께서도 저희 부교역자들에게 이 목회에서 하시-, 일어나는 일들, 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그것들을 숨기지 않고 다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로 아, 앞으로 목회는 이런 방향을 향해서 이런 목적을 가지고 해야겠구나 하는 인사이트를 얻기도 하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니까 우리 왕재원 담임 목사님과 우리 영광교회 성도님들을 만난 것이 저에게는 너무나 큰 축복인 것 같아요. 다윗이 사무엘 곁에서 건강하고 좋은 영적 리더십을 배운 것처럼 저도 우리 이 영광교회에서 그 좋은 리더십을 잘 배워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마치 훗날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이루실 또 다른 이 아둘람 공동체의 탄생을 위해서요, 담임 목사님과 우리 영광교회가 이 라마나요 공동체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도 더욱 성장하고 성숙해져서 어, 좋은 목회자가 될 수 있도록 어, 계속해서 저희 목회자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처럼 새롭게 탄생하게 된 이 아둘람 공동체가 다윗의 왕국의 씨앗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요, 바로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다윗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영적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도를 받았기 때문이고요, 또 이 라마나요 공동체를 경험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원통해하는 지체의 등을 한번, 한번 이렇게 두드려주는 일 너무나 귀한 일이죠. 얼마나 힘들었을지를 공감해주고 함께 눈물을 흘려주는 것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고 세상 속에서 상처받은 지체를 위해 이 라마나역 공동체를 경험하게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됩니다. 이 라마나역 공동체는 분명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하는 그런 양육이 있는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나누고 서로 가르치며 권면하면서 함께 성장하고 성숙해 갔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영광교회가 바로 이 라마나요 공동체와 같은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새롭게 오시는 분들 중에도 환난당하신 분들, 빚지신 분들, 마음이 원통한 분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분들이 바로 우리 영광교회 공동체를 만나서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악함에 상처 입은 지체들을 우리 영광교회 공동체가 돌봐주고 도와준다면 이 세상의 악함은 우리 공동체 안에서 힘을 잃게 되고 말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돌봄을 세상으로 더 넓혀가면 좋겠습니다. 범죄, 갈등, 또 개인의 악함과 경제구조, 환경 문제와 같은 그런 집단의 악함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지닌 우리 공동체가 상처받은 사람들을 돌보기 시작할 때 사람들은 우리의 모습에 호기심을 갖기 시작할 것이고요. 또 그렇게 교회 공동체가 확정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둘람 공동체가 이루어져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영광교회가 되기를, 그리고 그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